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돈마니TV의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나의 자녀가 돈을 벌어주는 주식이 있다고 이렇게 이제 제가 적어봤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제가 실제로 느꼈던 부분들이고요. 저도 쌍둥이 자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둘이 이제 노래를 많이 듣고 있는데 요 아이들의 모습 하나하나가 정말 주식에 큰 돈이 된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뭐 자녀도 있을 것이고 뭐 조카분들도 있을 것이고 주위에 많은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 학생들의 모습 하나하나가 다 돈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특히 주식이 굉장히 불공평한 시장입니다. 이게 작전주라던가 이런 종목들은 사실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개인 투자가분들이 돈을 벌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단점이 있는 반면에 이런 종목들은 모두에게 공통적으로 같은 기회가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스타가 뜨느냐 마느냐 이 부분은 같은 스타트에 출발하기 때문에 우리 이제 투자자분들이 이런 것만 잘 보신다면 정말 큰 돈을 벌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어떤 내용이냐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의 좋아하는 가수들이 있을 겁니다. 이 가수들 우리가 잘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아들들이 어떤 노래를 미치고 어떤 노래, 어떤 가수에 좀 열광하는 모습이 나타났을 때 항상 저는 관심 있게 지켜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그런 종목들이 실제로 급등을 했던 경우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하게 좋아하는 새로운 겁니다. 이 새로운 게 가장 핵심이에요. 이미 뜬 가수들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주가에. 그래서 새롭게 나왔던 스타들이 정말 큰 영웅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의 주가가 상당히 강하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타성에 좀 주목을 좀 하셔야 돼요. 아이들이 어떤 노래를 본다고 했을 때는 이 스타성에 항상 주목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항상 먼저 열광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리 증권 전문가라 하더라도 미리 예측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이제 유행이기 때문에 갑자기 번져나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의 모습을 먼저 보는 게 가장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녀들의 정보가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녀들의 입, 그 자녀들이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욕하지 말고, 저도 처음에 좀 애들이 너무 노래를 좋아해서 욕을 좀 했었는데요. 공부 좀 하지 왜 맨날 연예인 보고 이렇게 열광을 하느냐 했더니 나중에 봤더니 그게 전부 다 저한테는 돈이 되더라. 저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와이스죠. 자, 제가 이제 쌍둥이인데요. 첫째가 있고 둘째가 있습니다. 근데 첫째와 둘째가 이제 이란성이다 보니까 완전히 다른 성향을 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한 놈은 연예인 자체를 원래 쳐다도 안 봤던 아주 무뚝뚝한, 저만큼이나 좀 무뚝뚝한 놈이었는데 그 놈이 트와이스에 미쳤습니다. 그래서 트와이스라는 그룹이 나왔을 때 도대체 뭐하는 애들인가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때 제가 놓쳤던 종목이 바로 JYP 엔터였습니다. 그 트와이스가 바로 JYP 엔터였고요. 그 연예인을 쳐다도 안 보던 둘째 놈이 이 트와이스 노래만 듣고 다니면서 주가가 5,000원 하던 주가가 무려 3만원까지 폭등을 한 바 있습니다. 자, 제가 이거를 만약에 아이들 노래 부를 때 아들을 혼내지 말고 이걸 만약에 제가 주식을 생각했다라면 참 많이 좀 수익을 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이거 이제 트와이스죠? 모두가 알고 있는 트와이스 멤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요게 이제 JYP 엔터의 주가 흐름입니다. 35,000원대 있던 주가가 무려 3만원까지 올라가는데 한 1년 반 또는 2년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와, 은행에 넣어놨다라면 1년에 고작 2% 이자 주는데 1,000만 원 샀으면 거의 3천만 원, 4천만 원을 벌게 해줬던 게 바로 이 JYP 엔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요 부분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저는 또 첫째가 있습니다. 쌍둥이다 보니까요. 첫째는 원래부터 좀 노래를 좀 많이 좋아해왔던 아이였는데 어느 순간 이제 블랙핑크가 2집을 발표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근데 첫째 놈이 아빠 트와이스 아니 블랙핑크 노래 들어봤어? 이렇게 물어봅니다. 야, 너 공부 좀 해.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랬는데 그때 이미 노래 나오기 전부터 이 발표가 되기 전부터 애들이 벌써 뚜루뚜루뚜 이 노래를 계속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YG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를 보고 이제 매수를 좀 들어갔었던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 당시에 YG 엔터테인먼트 주가가 이제 3만 원 했던 게 불과 한 6개월 만에 이 뚜루뚜 뚜뚜란가요? 그 노래가 흥행을 기록하면서 지금 뭐 유튜브에서 7억 뷰 정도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트와이스 정말 대박을 터뜨리면서 YG 엔터테인먼트의 주가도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이 나온 바 있었습니다. 자, 근데 자, YG엔터의 주가죠. 근데 요거 최근에 좀 급락이 나온 바 있습니다. 왜 급락이 나왔느냐? 바로 요 놈이 문제죠. 그리고 이제 yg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 있었죠. 우리 아이들 초등학생의 교가라고 불렸던 노래가 하나 있죠. 바로 아이콘의 사랑을 했다 이 노래인데요. 한참 이제 초등학생들 보면은 전부 다 이 노래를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콘도 일명 이제 그 YG 엔터테인먼트에 조금 영향을 좀 미쳤다, 주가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때까지는 좋았어요.
요 놈이죠. 초심을 잃어버린, 초심을 잃어버린 요 놈이 문제가 됐습니다. 참 처음에는 어릴 때에 비해서 굉장히 열심히 했다라고 제가 들어서, 그리고 최근에 이제 뭐 1, 2, 3라는 노래 불러서 정말 잘 나갔었는데 이번에 정말 한 방에 맛이 가버렸습니다. 신인들은 중요하죠. 근데 돈을 번 스타들은 항상 이런 구설수에 오르고 몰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들의 어떤 모습을 잘 봐야 되는데요. 초심을 잃은 승리가 주가를 대폭락시켰는데, 이 승리 때문에 날아간 시가총액이요, 무려 2천억입니다. 우리는 상상도 못할 돈이죠. yg엔터테인먼트의 주가 1,500억, 그리고 SM 같이 좀 연루돼 있었죠. 같은 그 카톡방에 연루돼 있다는 얘기로 SM 주가도 10몇 프로 급락했고, 그리고 이제 FNC 엔터도 역시 한 15% 정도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면서 전체적인 시가총액이 한 2,500억 정도를 요 하나가 날려 먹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근데 이런 주가들은 이제 단기적으로 끝나고 이제 계약이 또 해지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뭐 한 달 내로 아마 상당 부분 회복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블랙핑크도 또 새로운 신곡을 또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yg엔터테인먼트의 주가는 좀 회복을 좀 빠르게 보여줄 거고요. 오히려 이럴 때 이런 악재는 주가 하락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자리가 저가 매수 기회였다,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걸 보겠습니다. 자, BTS는 우리가 뭐 말할 것도 없죠. 정말 BTS, 우리 현재 상장되어 있는 기업은 없지만 관련주로서 뭐 DPC라던가 GMP, LB세미콘 이런 종목들의 기본적으로 모두 100%씩 주가 상승이 발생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연예인들의 어떤 노래는 전염이 되는 거거든요. 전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초기에 잘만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보신다면 정말 주식으로 또 재산을 크게 불릴 수 있는 기회를 맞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즘은 이게 어떤 거냐? 자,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이제 아이들이 자꾸 이제 제가 차를 타고 이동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아빠 옥탑방 듣자 그래요. 이거 옥탑방이 뭐야 도대체? 예, 봤더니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게 엔플라잉이라는 그 아이돌 그룹이 부른 새로운 노래인데요. 이 옥탑방이 요즘 또 미쳤어요, 애들이. 예, 아빠 옥탑방 듣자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뭔가 들어봤더니 그 회사가 바로 FNC 엔터였습니다. 근데 FNC 엔터가 이제 잘 가다가 이번에 승리 사건에 연루가 되면서 같이 주가 좀 폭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는데요. 바로 이런 게 오히려 우리가 겁을 낼 것이 아니라 저가 매수 기회를 삼는다라면 언제든 이건 다시 올라오게 됐습니다. 이 옥탑방이라는 노래가 사실 역주행을 한 노래입니다. 원래 1월 달에 노래가 나와서 순위를 차지하지도 못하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음원 차트 1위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외국인들도 BTS 이후에 한국 노래에 관심이 많은데 한국에서 1위를 했다 그런다면 아무래도 글로벌 소비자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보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엔플라잉, 이게 이제 FNC 엔터죠. 요 네 명이 바로 이제 엔플라잉. 신인들은 전투력이 강하고요. 그리고 신인들은 초심이 있기 때문에 사고를 잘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고 칠 시간도 주질 않기 때문에 이런 엔플라잉, 옥탑방 관련된 이 FNC 엔터의 주가 한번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요 모습이 지금 현재 이제 FNC 엔터의 주가 차트가 되겠습니다. 자, 잘 가다가 여기서 올라갔던 건 뭐냐? 바로 이제 또 체리블렛이라고 있습니다. 우리 10명의 여자 아이돌, 한국, 일본, 중국, 아마 3명씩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요것 때문에 올라왔다가 여기서 또 올라간 게 이제 바로 이제 옥탑방, 즉 엔플라잉 효과가 있어서 좀 올라오다가 여기 빠진 게 바로 삐그덕한 게 바로 이 승리 엮여서 빠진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저가 매수를 삼을 수 있는 정말 아주 절호의 찬스가 아니겠느냐. 당장만 보지 마시고 주식은 절대 눈앞만 보시면 안 됩니다. 좀 텀을 좀 부시면서 투자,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SM 또 JYP에서 또 신인 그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JYP에서 신인 그룹이 또 나왔죠. 있지라는 이런 신인 또 걸그룹이 나왔는데 옥탑방에 비해서 보면 아직은 그렇게 크게 인기를 끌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전에 트와이스가 처음 나왔을 때보다도 좀 약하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에 또 SM에서도 또 새로운 남자 아이돌 그룹이 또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SM도 단기간에 좀 실적 부담도 있고 많이 급락을 했죠. 아마 하반기 되면 분명히 회복세를 좀 보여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이시는 요 네 명이 바로 5명이 바로 JYP 엔터의 있지입니다. 근데 JYP 엔터는 이미 주가 수준이 너무 과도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보고 매수했다가는 오히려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유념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돈마니TV의 한동훈 대표였고요. 자, 다음에는 더욱더 풍성한 자료, 정말 돈 되는 정보들 여러분들께 최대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 절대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